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, 괴산입니다. 괴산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죄는 우리 인간이 절대 못 씻어요. 여러분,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셨어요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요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영원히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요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우리 인간의 죄값은 영원한 불못. 어떤 인간도 여러분 죄를 씻을 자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. 그분이 예수님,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다 씻었다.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흰 눈보다 더. 예, 괴산이에요. 괴산. 지금 행사가 있어서 사람들이, 어르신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, 처음에 막 쏟아져 나올 때는 어 제가 맨목소리로 방송하다가 이제 어 방송 바로 앞에서 하기 때문에, 예, 그러다가 그래서 촬영을 못했어요. 예. 그래서 지금 이제 늦게 켜가지고, 예, 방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아멘, 아멘 하시죠?
아, 아니요.
그러면은 죄가 사해졌어요?
아, 네, 저 죄 없어요.
얼만큼 사해졌어요? 죄.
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
그쵸?
네.
영원히, 영원히.
네.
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가지고 우리 죄를 영원히 씻었어요.
아, 예수.
영원히 죄 없어요.
어, 감사합니다, 예수님.
의롭다, 의롭다, 어, 의롭다. 이 말씀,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, 그러니까 죄를 가져왔잖아요.
예수 thank you.
네.
영원히 가져간 거. 그러니까 과거, 현재, 미래 모든 죄가 다 넘어간 거예요.
진짜요? 와, 아, 이제 천국 갈 수 있겠네요.
다 넘어갔어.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그랬잖아.
아, 대박.
그러니까 십자가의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죄 없다. 죄, 예.
혹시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?
응.
여기 안 봐. 얼굴은 아니고 이 사람들 안 찍어요. 저는 다리 아니면 예.
아, 진짜요? 근데 이런 거 찍을 때 허락받고 올려야 돼요.
이거 영상 올려요?
아니 저는요 저기 사람 얼굴 안 찍어.
아,
어 이런 저기 예, 사람 얼굴 찍으면 안 되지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
화이팅
아,
그러니까 죄를 다 가져갔다고.
하세요.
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졌나이다. 다 넘어갔어요.
아, thank you다.
그래서 예수님이 심판당하고 그 피로 우리 죄를 영원히 씻어서 로마서 팔 장에 의롭다 선포했거든요. 어, 의롭다, 죄 없다, 영원히 죄 없다.
신기한데요?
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.
아, 저희 지금
아, 근데 저 불교여가지고 이런 말씀 들으면 안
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자, 죄가, 어, 죄가 있어요, 없어요?
너무 어리 없어요, 없어요.
없어요.
없어요, 없어. 영원히 없어.
어, 없어요.
왜, 왜, 왜?
어.
본인이, 우리는 다 죄 때문에 원래 영원한 불못에 가야 되거든?
네.
근데 죄가 없어진 것은 예수님이 피 흘려서 없어진 거예요.
네.
아니, 스스로 없는 건 아, 그거는 아니지. 그죠? 우리는 원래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 거거든.
네.
근데 그 어, 죄값을 예수님이 치렀기 때문에 없어진 거죠. 예.
네.
영원히 죄가 없어졌어. 의롭다 선포.
네.
부럽다. 화이팅!
영원히 죄 없다.
네, 저희 지금 바빠가지고.
아니 바빠서가 아니라 저기 죄인이야 의인이야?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된, 된.
제가 물어봐.
아멘요! 아멘!
어, 할렐루야. 천국 갈 수 있어. 천국 가 이제? 천국 가나요? <laughs> 지금 네 명한테 어, 저기 학생들이 많이 오네요. 예. 네, 학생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이 확실하게 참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, 전했습니다. 네. 예. 계속 학생들이 오는데요. 예, 여기서 마치고 예, 마치겠습니다. 네.